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오늘도 함께 묵상해 보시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에 이어서 등불을 등경 위에 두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 예수님이 하고 계십니다. 등불의 존재가 감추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것이 목적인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드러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내부자들에게만 비유를 풀어서 설명하셨지만 비유의 본래 목적은 모든 사람이 그 비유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들을 귀 있는 자를 찾고 계시죠. 그것은 하나님이 비밀을 드러내실 때 그 비밀을 깨닫기를 갈망하는 자를 지금도 찾으신다는 말씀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듣는 것의 중요함을 강조하십니다. 잘 듣는 자는 더 받을 것입니다. 반대로 듣지 않으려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게 되겠죠. 여러분, 들으려고 하면 들립니다. 보려고 하면 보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진리를 비유로 설명하시는 이유예요. 그렇다면 우린 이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나는 들으려고 하는 사람인가? 이미 들었던 것으로 만족하고 오늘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진리를 들으려 하지 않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무엇을 대답하시겠습니까? 보려고 하면 보이는데 종교 지도자들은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 한 볼 수 없죠. 그럼에도 그들은 볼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들의 굳은 생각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내가 옳다고 여기는 순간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게 되죠. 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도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완고함이죠. 자, 마가복음을 처음 읽었던 교회 공동체는 로마의 교회였습니다. 지금 고난당하는 로마의 교회 공동체는 자신을 숨기고 감추어야 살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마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감춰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그것 때문에 고난을 피해 숨고 도망치는 것이 사는 길이 아니라 진리를 듣고 반응하는 것이 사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제자는 들을 귀 있는 자여야 하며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제자인 것이죠. 고난 중에도 잘 듣는 제자는 더 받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듣지 않는 자는 가진 것까지 빼앗기는 삶을 살 것입니다. 나는 제자입니까? 그렇다면 나는 잘 듣는 자입니까? 하나님 나라와 그 진리를 잘 듣고 행하는 자입니까?
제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죠. 예수님의 길을 따라 걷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방법은 오늘 본문에 의하면 보는 것입니다. 듣는 것입니다. 주님의 간절한 마음이 담긴 말씀을 우린 오늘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말씀을 오늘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묵상을 정리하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어느 순간 다 아는 것처럼 여기고 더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님, 내가 들을 귀를 가진 사람 되기 원합니다. 내가 진리를 풀어주시는 주님의 비유를 일상에서 듣고 보는 자 되기 원합니다. 오늘 듣고 보는 자로 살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날 도와주소서.